어, 뭐야? 너희들 둘이 막.
유유타이거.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은 대전으로 갑니다. 노잼의 도시 대전. 제가 고향이 대전이거든요. 근데 요즘에 대전이 완전 핫해지고 있더라고요. 왜냐면 대전이 노잼의 도시일지 유잼의 도시일지 한번 가서 확인해 보시죠.
정심.
지금 휴가철이라 가지고 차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갑자기 왜 대전 간다고 충청도 사투리 쓰시는 거예요, 설마?
어마어마해. 비밀이라는 거를 충청도 말로 하면 뭔지 알아?
왜, 뭐예요?
오늘 못 가. <laughs> 이 번 고속도로에서 이렇게 차가 밀리는데 화장실이 너무 급하다.
어.
살려줘.
완전 엉망, 엉망진창.
<laughs>
자, 여기가 성심당입니다. 대전의 성심당. 오늘 거의 최고 더운 날씨라 가지고 더위에 아, 딱 들고 튀김 소보루빵 부채. 자, 귀엽죠, 여러분? 네. 이거는 지금 카스테라.
카스테라 좋아해. 와, 쿠키다. 나도.
근데 이게 하나만 사자. 왜냐면 이게 가격대가 좀 있다 보니까. 초코 쿠키 칠천 원.
너무 비싸서 안 되겠네.
아, 아 너무 비싸. <laughs> 아니 괜찮아, 엄마 사줄게.
일 인 한 개씩만 구매 가능한 성심당 퍼귤. 나중에 먹어보았는데 이거 정말 맛있더라고요. 여기는 본점 옆에 위치한 성심당 케이크 부티크로 선물용 포장빵들이 많았습니다.
나 이거 먹고 싶어.
대전이 꿈돌이잖아요. 튀김 소보루 이런 거는 또 빵집을 따로 가야 된대요. 여기가 진짜 원, 원조 성심당인데요. 여기를 들어가고 싶은데 아이들 때문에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뒤에까지 다 줄이에요. 그래가지고 날씨가 너무 덥기 때문에 좀 위험할 것 같아요. 오늘은 성심당 이렇게 본 것만으로 잘했고 우리 밥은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안 마셔.
성심당의 엄청난 인파와 한여름의 폭염을 뚫고 먹이를 찾아 나서는데요. 폭염에 지친 가족들이 들어온 곳은 엄마 학창시절 단골 닭갈비집.
따라서 그 차이가 있잖아.
그렇지.
감사합니다.
음. 포크가 없어가지고 지금, 지금 젓가락 이렇게 먹는 거야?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삽니다.
음, 내 스타일.
고양이 맛.
와.
짜증이 주름이 있었는데 그게 다 사라졌는데?
오.
밥을 먹고 다음 장소로 이동 중인 유타 가족. 이번에 유타 가족이 갈 곳은 아주 특별한 카페입니다.
어?
왜?
카페! 아, 고양이 만날 거야.
고양이들을 보며 마실 수 있는 간단한 음료 메뉴와 직접 먹여볼 수 있는 고양이 간식, 장난감들을 판매하고 있었는데요. 그리고 고양이가 없는 카페 공간에서는 보드게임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 보면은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손을 닦을 수 있는 곳이 있어요.
고양이 카페는 처음이라 입장하자마자 어쩔 줄 몰라 하는 유유와 치치.
물 먹고 있어요, 고양이가. 아, 미안해. 너무 이렇게 날.
테이블 위에서 고독을 즐기는 고양이부터 꾸벅꾸벅 졸고 있는 고양이까지 다양한 고양이들이 편안하게 지내고 있었습니다.
오, 이 야미는 커요, 되게. 커서 좀 무서워.
어, 뭐야? 너희들. 어, 둘이 막. 양펀치 날렸어, 지금 양펀치. 이렇게 나오네요. 귀엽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게 웃긴다.
친구가 놀아주지 않자 이번에는 운동을 하기로 마음먹은 듯한 뚱냥인데요.
운동을 좀 하긴 해야 될 것 같아. 살이 많이 쪘어.
와, 속상해서 도망치고 있잖아.
아, 아이스티 맛있지?
완전 맛있어.
열심히 하는데? 아, 또 도망가.
좀
또 도망가.
잠시 후 고양이들에게 줄 간식을 사러 가는 유유와 모모.
뭐, 뭐 해줄래?
나 이거.
뭐가 크리미? 크리미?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과연 고양이들은 추루에 관심을 보일까요?
아, 잘 먹어.
어, 얘, 얘 몰라.
타이거의 자리를 노리고 있었어.
머리 좀 묶어주세요.
추루 하나로 고양이들의 천국이 되었어, 여기가. 어머, 어머, 이게 뭐야? 왜 일어나서 먹어? 맛있냐? 뭐야, 이거? 빌릴 수 있는 거야? 아, 진짜?
그렇게 본격적으로 고양이들을 놀아주기 시작하는 치치. 하지만 추루와는 다르게 장난감에는 관심이 일도 없는 고양이들인데요. 원래 고양이들은 장난감에 관심이 없는 걸까요? 다음날 사촌 언니와 동생을 만나 대전 근교의 물놀이장에 온 가족들. 이곳에 엄청나게 재미있는 워터슬라이드가 있었는데요. 입수하자마자 바로 미끄럼틀로 달려갑니다.
여기 올라갈 때 무섭지 않아?
되게 잘 올라간다.
그나저나 언니들이 신나게 워터슬라이드를 타는 동안 치치는 어디에 있을까요?
치치야, 혼자 물속에 둥둥 떠 있는데 재밌나요? 몇십 번째 여기 모서리에서 둥둥 떠 있습니다. 지금 아, 이러면서 움직이는 거구나, 나름. 시합 한번 할까? 수영 대회에서 상을 탔어요. 그 유유는 그냥 물개. <laughs> 자, 물개와 메달리스트와 대결! 자, 시작! 어? 뭐야?
다음날 이 차 물놀이를 하기 위해 무주 계곡에 찾아간 유타 가족.
타이거가 뭘 잡았다고 합니다. 와! 떡밥 넣어놨더니 다섯 마리나 잡혔어요. 일, 이, 삼, 사, 오.
우리 저녁 해결 완료. 매운탕 해가지고 싹싹싹.
헉, 엄청 빨라. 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그런데 이곳에 돌로 지은 워터슬라이드가 있다? 소식을 듣고 바로 달려가 보았습니다.
어제 만든 거야, 이거를?
어제부터
와, 대단하다.
어떤 아저씨분이 다 했어요.
어, 아직도 한 땀 한 땀 저렇게 장인 정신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미끄럼틀 만들기 합세해가지고 유유도 지금 열심히 만들고 있어요, 같이.
뒤늦게 자연 워터슬라이드에 재미를 붙인 치치는 끝없이 미끄럼틀을 타는데요. 치치야, 이제 집에 가면 안 될까?
자, 저희 이제 대전에서의 마지막 날 밤이고요. 유유가 용돈이 만 원이 있대요. 만 원으로 문방구에서 flex를 하고 싶다고 합니다.
어, 공부 친구나 봐. 앨범 있어, 앨범.
어, 진짜네. 어, 디지팩도 있네. 가을. 아이브 우정 질문 포토카드? 신기하다. 뭐야, 바구니를 들었나요?
조용히 바구니를 들고 온 유유. 아무래도 문방구 flex를 하려고 마음을 단단히 먹은 것 같습니다.
치치 이거 뭐야?
어, 뭐야, 얼마야, 저거? 우와! 나 이거 하나 사야겠다. 난 근데 이거,
아,
이거 맛있어. 저거 뭐야?
우와, 이게 뭐야? 저 지금 할머니 집에 왔어요. 이거 엄마 많이 봤어. 이거 약간 칙칙 뿌리는 손소독, 그죠? 손소독이죠? 칙칙칙 아보카도인 것 같아요, 그죠? 배인가?
이거 진짜 궁금했어.
아이브 랜덤 봉투인데 오천 원 상당의 굿즈가 들어있는데 삼천 원이라는. 과연
우와!
뭐야? 아, 아 이렇게 들어있구나. 또 우와, 리즈가 근데 리즈만 들어있는데요? 여러분 이렇게 들어있어요. 지금 이서 증명사진도 있고.
혹시 몰라 포장 비닐을 벗겨보았는데요. 안에도 똑같은 사진이 중복되어 여러 장씩 들어있었습니다.
아, 이거는 치치 아까 다이소에서 산 스티커인데 예쁘죠, 여러분? 저 한번 열어볼게요. 우와! 어, 유진인데 이거? 어, 이거 레이 너무 좋아하는 레이 나왔어. 오, 여러분 이것도 약간 랜덤이 있는 것 같은데 치치께 굉장히 좋은 게 많이 나왔어요. 이게 너무 궁금했어요. 이게 아이브 우정 질문 포토카드가 심지어 다섯 개인데 비닐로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자, 처음부터 우리 해보자.
이거!
내 아이의 최애는 누구니?
가을이야.
치치는 가을 아니야?
응.
한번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어? 우와. 원유. 요즘 가장 큰 고민 뭐야?
가을?
고민이 뭐냐고, 고민. 둘, 셋. <gasps> 이서! 아이브 노래 중에
아이브 노래 중에 제일 좋아하는 노래.
어, 아이브 아니고요. 저는 킷, 치킷, 치킷. 치치가 좋아하는 가을. 치치야 이거 봐.
설마.
<laughs> 내가 좋아하는 게임 로블록스.
입양하세요.
입양하세요. 하나, 둘, 셋. 어, 유진!
유진이
뭐야. 너무 예뻐. 나만의 스트레스 해소 방법. 치치는 스트레스 받을 때 어떻게 풀어? 짠! 너무 예쁘다. 둘 다 지구 젤리인데 네, 이렇게 울퉁불퉁한 하늘색이고요.
어, 이게 좀 더 진해.
와, 이게 더 예쁘다. 모양, 그지?
자, 비교. 먹고 싶. 음! 이거는 그냥 지구젤리 맛이고, 이거는 블루베리 맛이 엄청 강해요.
동결건조 젤리 사월.
너무 딱딱해요.
음! 음! 안 쉬어. 뭐 쉬지 않아.
짧았던 방학인지라 대전으로 다녀왔던 여름 휴가, 많은 경험들을 할 수 있어서 즐거웠던 시간이었는데요. 여러분들은 이번 방학 어디를 다녀오셨나요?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안녕!